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의 저자 한혜윤자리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작업형 이 회차 일 부 바로 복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다음에 맞는 규격을 채우라고 나왔습니다. 자, 상부 난감대 바닥면 발판 또는 경사로의 표면으로부터 몇 센치 이상, 이건 알고 있는 내용이죠. 구십 센티미터 이상. 저 발끝막이판은 바닥, 바닥면 등으로부터 몇 센치 이상, 이거는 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삼 번 난간대 지름은 몇 센치 이상이죠? 이거는 이 점 칠 센티미터 이상의 금속재 파이프이죠. 자, 해당 문제는 기존 기출이었기 때문에 쉬웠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가로에 적합한 내용을 작성하시오 나왔습니다. 이거는 연삭 숫돌 작업이었는데요. 자, 일 번의 답은 연삭 숫돌이 되는 거고요. 자, 이걸 왜 강조드리냐면 지금 숫돌이니 뭐니 계속 많이 나오는데 정확한 명칭 산업안전보건규칙 제백이십이 조의 연삭 숫돌이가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숫돌이라고 쓴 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일 번의 답은 연삭 숫돌. 작업 시작 전 일 분, 그 숫돌 교체 시에는 삼 분이 되는 겁니다. 자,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더 이상 제가 언급 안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 작업자에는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사진을 보시면 이거는 동력식 수동 대폐기고요. 자, 일 번. 장치명으로 봤죠. 장치명은 동력식 수동 대폐기가 되고요. 자, 이번 문제에서 결정적인 힌트가 있었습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방호정, 방호장치 종류 한 가지를 작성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법조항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는 날접촉 예방장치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접촉 예방장치를 써셔야 정답이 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 번. 역시나 영상이 의미 없는 문제였네요. 지게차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두 가지를 쓰라고 했고요. 근데 조건이 주어졌네요. 단, 전조등, 후미등, 방향지시 및 경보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는 제외를 하라고 했고요. 그럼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 쓰면 되겠죠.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암기법 제하, 바, 전이 나왔는데 여기서 전이 빠진 거죠. 그러면 우리가 세 가지 중에 두 개. 자, 일 번 제동장치 및 조종장치의 기능의 이상 유무, 하역장치 및 유압장치 기능 이상 유무, 그리고 바퀴 이상 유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작성하셨으면 되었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번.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이공이삼 년 일 회차 삼 부 문제와 동일하네요. 이 문제는 저희 지인이 풀었기 때문에 잘 아는 문제입니다. 자, 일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입구 측의 설정 압력에 도달하며 판이 파열하면서 유체가 분출하도록 용기 등에 설치된 얇은 판으로 다시 닫히지 않는 압력 방출 장치의 명칭을 작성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뭐다? 파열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번 다음 보기에 맞는 표현을 골라, 골라 적으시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방급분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나가 틀렸죠. 반응 폭주 등 급격한 압력 하강이 아니라 압력 하강이 아니라 압력 상승이 되는 거겠죠. 그 나머지 이 번, 삼 번을 맞았기 때문에 답은 이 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육 번. 권선기 작업을 하다가 작동이 멈추고 전원을 끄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덮개를 열고 맨손으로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점검을 하고 있다. 자, 마지막으로 전선을 만지면서 감전이 되며 영상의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했던 건 뭐냐면 영상에서 맨손인 포인트를 계속적으로 보여주었다고 해요. 자, 일 번 재해 발생 형태. 이거 재해 발생 형태 우리가 누구든지 알 수 있는 내용이겠죠. 뭘까요? 감전이겠죠. 감전. 이 번 직접적인 재해 원인 한 가지를 작성하라고 했는데 이거는 답안이 여러 개가 나올 것 같아요. 여러 개. 왜? 사람들이 보는 주관은 틀리기 때문에. 자, 일 번 첫 번째 제일, 제일 주관적인 내용이겠죠. 작업 전 정전 작업 미실시. 그 이 번 작업 전 전원 차단을 하지 않음. 이 답안이 가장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런데 여기서 삼 번에 전원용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음이라는 내용을 넣은 이유는 뭐냐면 영상에서 여기 나와있죠. 영상에서 맨손의 포인트를 계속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자, 해당 문제의 답은 여러 가지로 나뉠 수 있다. 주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작업자에는 장갑을 착용한 채 드릴 작업을 하고 있다. 드릴은 고정하지 않아 흔들거리고 있다. 보안경과 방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모습이 보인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작업자의 불안전한 상태 또는 행동 두 가지를 작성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여러 가지 답안이 나올 것 같아요. 주관이 들어가다 보니까. 자, 첫 번째, 장갑을 착용하여 장갑이 말려 들어갈 위험이 있음. 왜? 장갑을 착용하면 안 되겠죠. 회전하는 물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번, 보안경 미착용으로 인한 눈을 다칠 위험이 있음. 저기 보안경을 착용하지 않은 모습 보였다고 했죠. 삼 번, 방진 마스크 미착용으로 인한 호흡기 질환의 우려가 있음. 왜? 방진 마스크를 착용해야겠죠. 갈리는 곳이기 때문에 그러겠죠. 그 마지막 사 번, 이거는 가공물을 손으로 잡고 있음. 가공물을 바이스로 잡아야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팔 번. 자, 앉아서 석면을 주워 담는 근로자들을 보여주다가 한 근로자가 오리걸음으로 뒷걸음질을 치다가 여기서 왜 오리걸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개방된 개구부에 발이 빠지며 추락하기 직전에 영상이 멈춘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나왔습니다. 해당 영상과 같은 개구부에 적합한 안전대책 세 가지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고, 자, 여기서 조건이 주어졌습니다. 단, 작업자와 관련된 안전대 등은 제외하고 설비를 중점적으로 작성하시오. 자, 여기서 먼저 알려드린 법령이면 산업안전보건규칙 제사십삼 조의 개구부 등의 방호조치에 나온 관한 내용이고요. 자, 여기서 나오는 안전대책은 일 번 안전난간, 그리고 추락방호막, 그 덮개, 그리고 울타리입니다. 요런 답안을 쓰셨, 쓰셔야지만 답안이 될 듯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 번. 가스 집합 용접장치를 사용하는데 폭발하는 장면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해당 작업에서 필요한 방호장치를 보기에서 한 개를 고르시오라고 나왔는데, 자, 보기에는 자동 전격 방지기, 그 이 번은 고조 수위 조절 장치, 그 삼 번은 안전기가 나왔고요. 그 사 번에는 말도 안 되는 게 나왔다고 합니다. 다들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빠른 복원하다 보니까 마지막 보기는 생략하겠습니다. 자, 답은 안전기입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이십오 년 작업형 이 회차 일 부 복원 영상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거 영상을 쭉, 제가 이걸 복원하다 보니까는 이건 약간 사십오 점 만점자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십오 점. 사십오 점 만점자가 많이 나올 것 같고, 그 외적으로 약 사십 점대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아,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굉장히 쉬웠던 것 같습니다. 자, 일 부 시험 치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의 저자 한인자 리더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부와 삼 부 바로 복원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